안녕하십니까. 택티컬 포토 채널 택티컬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속 flashlight라던가 <laughs> 이런 제품들을 많이 소개해드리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flashlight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빛을 발하는 그런 전자 제품이라고 할까? 그런 제품인데 시그널 라이트 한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또 자기의 위치를 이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라이트의 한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군용 이런 쪽 뭐 택티컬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많이 아시는 것들이 있어요. 보시면은 이런 게 그 파일럿용 시그널 라이트거든요. 뭐냐면 적지대 이제 이제 추락을 했다던가 아니면 우리 신호, 우리 아군한테 나의 야간에 신호를 알려줄 때 이렇게 작동을 하면은 이렇게 신호를 알려주면서 이제 위에서 나를 찾을 수 있는 신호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런 게 이제 파일럿용 그런 군용 시그널 라이트 중에 한 가지인데, 뭐 이런 제품도 있고 또 헬멧에 붙이는 제품들인데, 이런 것도 보면은 이제 헬멧 같은데 위쪽에 붙여가지고 나의 신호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또 시그널 라이트들이 있고, 보시면 이런 제품 같은 게 뭐 일상에서 별로 쓸모가 있나? 라고 많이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야간에 무슨 뭐 스포츠나 레포츠를 즐기신 분들이라던가 뭐 이런 분들한테 뭐 자전거라던가 뭐 킥보드를 타시는 분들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뭐 가끔가다 야밤에 이제 사고를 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럴 때는 이런 제품을 하나 가지고 다니시던가 이제 레포츠를 즐기실 때 장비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다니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이제 택티컬 장비를 만든 넥스토치란 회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유티 이십이라는 이제 다목적 시그널 제품이에요. 한번 이제 제품을 열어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제품은 한국 최대의 택티컬 기어 전문 쇼핑몰 넷피엑스의 협찬으로 준비됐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제품 케이스가 있는데 뒤에 보시면 간단한 이런 사용하는 방법 이런 게 좀 나와 있어요. 여기 또 보시면 여기에 뭐 광량 같은 것들, 이제 또 런타임 같은 뭐 간단하게 이렇게 써 있고요. 네, 이렇게 착용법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먼저 거두절미하고 이렇게 열어볼게요. 안에 이제 제품이 이렇게 딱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하고 간단한 매뉴얼 안에 들어있어요. 네, 먼저 보면 이제 또 이렇게 벨크로 밴드로 이렇게 케이스에 붙여 있는데 먼저 빼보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매뉴얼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 Nextorch 쪽에 이렇게 매뉴얼 들어있는 케이블이 어, 이게 일반적인 유에스비 C 타입의 케이블이네요. 고속 충전이 가능한 그런 제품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우, 매뉴얼이 <laughs> 그 넥스토치도 뭐 전 세계로 이게 많이 판매되는 그런 브랜드다 보니까 뭐 다양한 언어로 이렇게 써 있네요. 먼저 형태가 이제 컴팩트하고 이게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제 뭐 옛날 삐삐? <laughs> 기억하냐면 삐삐 정도, 호출기 정도의 그런 사이즈 같습니다. 보시면은 전 방향에 여러 군데 엘이디가 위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익숙하시죠? 이제 몰리에다가 착용할 수 있는 이런 그런 아답터가 있고요. 의류 쪽에다 붙여갈 수 있는 이렇게 벨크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버튼은 한 가지 이제 one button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다른 뭐 그런 버튼은 없고 아마 원 버튼으로 모든 작동이 되는 것 같고요. 일단 띄우면은 아, 네, 분리가 됩니다. 이게 분리가 되고, 아, 자석식이네요. 이게 마그네틱으로 어렵지 않게 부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먼저 작동을 한번 하면은 뭐 이런 제품도 꼭 <laughs> 매뉴얼 안 봐도 <laughs> 누르고 있으면 네, 작동이 이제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위아래로 이제 라이트가 켜지죠. 보시면은 이 제품이 재밌는 점은 제가 먼저 위에 쪽으로 라이트 분리되는 게 있고, 이제 옆에 사이드에 이렇게 잘 보시면 라이트가 이제 켜져요. 그리고 이제 누를수록 이제 측면, 전면, 이제 로테이션이 되면서 자기 쓰시는 그런 방향에 따라서 그 라이트의 발 점멸부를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빨간색, 뭐 파란색 주변에서 가장 뭐 많이 시야에 확 들어오는 그런 컬러를 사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중력식 그런 센서가 달려 있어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사이드에서 빛이 나죠? 근데 돌리면은 자, 보세요. 중력식 그런 센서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라이트가 자기가 이제 알아서 이렇게 수평이냐 아니면은 정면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라이트가 혼자서 조절이 됩니다. 이건 위에만 이제 또 정면에만 이제 라이팅 시그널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설정이고요. 측면하면 측면에 이제 라이트를 이제 또 사용할 수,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품 한 가지의 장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작동을 하다가 이제 빨리 끄고 싶잖아요. 쩐이라던가 이런 미션을 수행할 때 장갑을 좀 끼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또 이제 여러 가지 무슨 뭐 스포츠를 즐길 때 무슨 바이크라던가 뭐 킥보드를 탈 때 장갑 같은 걸 쓰잖아요. 그러면 이런 버튼을 누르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손으로 탁탁 치면은 꺼집니다. 네, 꺼졌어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바로 꺼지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먼저 작동을 시킨 다음에 이게 또 혼자서 이렇게 켜지고 있죠. 버튼을 누르지 않고 손으로 두 번 센서가 있으면 바로 이렇게 손쉽게 끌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이런 거 아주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장갑을 끼고 작업할 일 많은 분들한테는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고, 또 동시에 이런 라이트가 야간 작업 같은 거를 하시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건설 현장이나 여러 가지 야간 뭐 업무를 하시는 분들, 도로 유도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이런 제품 하나씩 착용하시고 다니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충전식이기 때문에 뭐 배터리 걱정 이런 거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또 이 제품의 장점 한 가지가 이제 다양한 이제 결합성이 가능하다는 건데, 아까 분리해서 보여드렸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요쪽 보시면은 유에스비 C 타입의 충전 단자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빼면은 이게 되게 어, 이제 두꺼워요. 되게 두꺼운 그런, 그런 커버, 고무 커버 안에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는 이렇게 홀이 있습니다. 그 유에스비 C 타입이 일반적인 뭐 오 핀 타입보다는 뭐 훨씬 빨리 충전이 가능하니까 이런 것도 아주 편리한 기능인 것 같고요. 뭐 다양한 이런 외장 충전기를 이용해가지고 유에스비를 꽂아서 충전을 하시면은 예, 보시면 이게 앞에 충전 중이라는 빨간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확인해서 충전을 이제 확인하는 거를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건전지가 없더라도 뭐 편리하게 이런 외장 배터리를 이용해서 충전이 가능한 제품 같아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렇게 어댑터나 홀더가 없어도 <laughs> 이제 재밌는 것이 요즘에 이런 라이트들이 재밌는 게 금속에 딱 붙게 되는 거죠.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자동차라던가 아니면 뭐 금속으로 된 뭐 여러 가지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이제 위치를 그 상대방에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흔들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자석이, 자력이 꽤 세요. 이렇게 가지고 꽤 그런 그냥 튼튼한 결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뭐 옆에 있는 각종 홀더들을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이제 그 다양한 뭐 의류라던가 뭐 장비라던가 이런 쪽에다 결합할 수 있는데, 또 재밌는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뭐냐면은 자 보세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게 조그만 레버가 있죠. 레버를 눌러서 싹 빼면은 이런 벨크로 이제 홀더와 분리를 할 수 있어요. 그러시면은 이렇게 넣고 뺄 수 있는 이런 홀더가 하나 있는데, 요거를 어떤 용도로 쓰냐면은 이런 요즘에 뭐 전술 헬멧의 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옵스코어 옆에 사이드 레일에 딱 껴집니다. 딱 껴지면서 이제, 이제 자 라이, 시그널 라이트를 켜가지고 저의 위치를 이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고, 동시에 이제 라이트를 이제 써야 된다 그러면 돌려서 이제 조명 라이트를 이렇게 쓸 수 있는 이런 기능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 결합성이 뭐 일반적인 몰리나 그런 쪽에는 또 기본으로 다 되지만은 이렇게 전술 헬멧 같은 것에도 이제 편리하게 부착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뭐 택티컬이라던가 아웃도어 좋아하시는 분들이야 뭐 워낙 좀 부담스럽지 않게 구할 수 있을 제품 같은데, 뭐 내 방수성이라는 거, 충격성 같은 것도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방충 이 미터, 그 다음에 아이피엑스 포 레벨의 이제 방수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일부러 뭐 집어 던져서 <laughs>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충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주 좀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밝기도 이제 멀리서 봤을 때도 뭐 한 일 킬로미터 밖에서도 <laughs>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강력한 그런 성능을 낸 제품이니까 뭐 부담스럽지 않게 하나 정도 구매하셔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장비라던가 이런 거 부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야간에 뭐 라이딩이라던가 야간 레포츠를 즐기시는 분들한테 아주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중력식 센서가 있어가지고 <laughs> 자 이제 손에 어느 방향으로 돌리느냐에 따라서 계속 이제 막 밝기 위치가 위아래 계속 바뀌고 있죠. 네, 되게 재밌는 기능, 그리고 간단하게 flashlight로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제 넥스토치의 UT22 시그널 라이트였습니다. 자, 끌 때도 꺼지죠. <laughs> 네, 재밌는 제품이에요. 뭐 택티컬 기어 제품들이 요즘에는 워낙 저렴하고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뭐 꼭 굳이 뭐 가격적 부담이 없더라도 아, 요런 거 하나 있으면은 여러 가지 다용도로 좀 편리하겠구나 그런 느낌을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삼만 원 후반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대가 조금 좀 저렴하다고 해야 할지 비싸다고 해야 할지 조금 애매한 가격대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을 판매하는 이제 넷피엑스가 워낙 또 이벤트도 많고 또 할인율도 좋은 그런 샵이기 때문에 좋은 타이밍에 구입을 하시면은 어 좀 좋은 가격에 이제 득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 같아요.
네, 이천이십일 년에도 택티컬 포토 채널은 여러분들에게 일상에서, 미션에서, 여러가지 활동에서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영양가 있는 유튜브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아요, 공유, 알람, 그리고 꾸준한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